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동훈 대표입니다. 자, 마이크 테스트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소리 들리시면은, 어, 채팅창에, 예, 인사 한 번씩 올려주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아, 브라보라이프님, 아, 용훈님 반갑고요. 다른 분들도 인사 한 번씩 쭉 올려주시고. 자, 오늘, 어, 이제 로봇 관련 종목들 중에서, 어, 이제 최근에 이제 로봇 관련 종목도 여러분들께 많이 추천을 드렸어요. 어, 대표적으로 뭐, 제가 가장 먼저 추천드린 종목이 이제 로보티즈였죠. 어, 오래된 얘기이긴 합니다만은요. 그 당시에 이제 로봇 관련 종목이, 예, 여기에서 제가 들었던 기억이 나는데 정말 엄청나게 올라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이제 로봇 관련 종목으로 또 잡아드렸던 종목들 중에 하나가 이제 또 에스비비테크였었어요. 그러니까 에스비비테크 같은 경우도, 어, 절반은 지금 여러 번 사고 팔고 있죠. 어, 수익 내고 팔고 또 저가 매수하고 또 사고, 에, 또 절반 매도를 했습니다. 나머지는 또 계속해서 홀딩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드렸던 게 또 뉴로메카. 뭐 그 외에도 뭐, 어, 로봇 관련 종목들은 워낙 많이 잡아드렸던 것 같아요. 두산 로보틱스라던가 뭐 많이 잡아드렸었는데, 어, 뉴로메카 같은 경우에도, 어, 또 여러 번 수익이 냈고, 어, 지금 또, 어, 재매수를 들어가라고 말씀드렸었죠. 여기서, 그죠? 그래서 재매수 말씀드렸고, 그리고 오늘, 어, 또 양봉이 보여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쉬어가는 자리긴 합니다만은, 뉴로메카 같은 경우는 이 정도에서 만족하지 않을 거예요. 어, 뭐 여기서 이제 상승으로 전환되는 초기 모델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이제 가지고 간다 그냥. 뭐, 어, 이게 뭐 삼십 퍼센트 될 수도 있고 오십 퍼센트 될 수도 있고 뭐 쉽게 해서 더블 나올 수도 있는 뭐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뉴로메카 같은 경우는 로봇 관련 종목들 중에서도 어, 뭐 모든 걸 가지고 있죠. 어, 뭐 감속기도 자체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뭐 솔루션부터 시작을 해서 로봇 제작까지, 그리고 최근에 이제 포스코하고의 스마트 팩토리, 뭐 로봇에 투입되는 모습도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다만 이제 피지컬이 아직 안 되고 있어서 주가는 강하게 못 갑니다만은 최근에 이제 역시 뉴로메카도 어, 피지컬 개발을 계속 하고 있다는 뉴스들이, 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계속 홀딩을 해 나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오늘 이제 신규 종목으로서 이제 로봇 관련된 종목 하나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로봇 하면 제일 중요한 게 로봇 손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예, 그래서 이제 그 당시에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로보티즈를 말씀드렸을 때가, 어, 엠아이티하고, 어, 같이 공동 개발했다, 이렇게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로봇이 physical 에이아이라고 하면 결국에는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사람의 어떤 감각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손이 제일 중요한 거예요. 손이 제일 민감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뭐가 중요합니까? 눈. 예, 눈. 그러니까 눈 같은 경우는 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최근에 이 로봇의 눈 역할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은 엘지노텍이, 어, 뭐 최근에 이제 뭐 피지컬 쪽, 어, 공급 계약을 맺었고, 어, 그리고 엘지노텍이 이, 그 부분에서는 좀 가장 앞서 있다, 이렇게 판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이제 아이폰하고 이 카메라 모듈 쪽에, 음, 워낙 오랫동안, 어, 공급 계약을 맺고 있고, 그것도, 어, 세계 점유율 뭐 일 위다라고 봐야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뭐가 되겠습니까? 어, 바로 이제 로봇의 청각, 예, 귀, 듣는 것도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보는 것도 중요하고, 촉감은 글쎄요, 촉감도, 어, 어떻게 보면 로봇 손이라고 봐야 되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냄새, 그죠? 냄새를 맡는 부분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소리를 듣는 것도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소리를 듣는 것, 어, 또 좀 휴머노이드 로봇, 피지컬 에이아이에서도 좀 중요하게 작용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얼마 전에 그 요거 하나 올려드렸잖아요. 음, 자, 제가 그 텔레그램을 통해서 뭘 올려드렸습니까? 어, 링크 솔루션을 올려드린 적이 있어요. 예.
어, 제가 여기서 보면 이제 여기 링크솔루션 올려드렸을 때 로봇 손 구현을 위한 어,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그리고 손, 인대, 근육까지 정밀하게 구현 가능하고 휴머노이드 로봇의 자연스러운 동작을 지원한다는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링크솔루션 같은 경우에 보스턴 다이내믹스와 샘플 공급, 그리고 최종 공급 계약을 앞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후에 이제 링크솔루션도 급등을 했어요. 음, 오늘도 이제 급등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요날 올려드렸고 이틀째 급등을 해서 수익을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신규로 이제 좀 뽑아본 종목이 하나가 음, 사이닉 솔루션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 지금 현재 음봉이잖아요. 어, 매수 구간입니다. 어, 실시간 매수 만 원 정도인데, 어, 이 사이닉 솔루션 하면 어, 신규 상장 종목이긴 합니다만은 이 멤스라고 하죠. 그러니까 멤스라고 하는 거는 이제 뭐 아주 초정밀 뭐 이렇게 반도체라고 보다 소자라고 봐야 되겠죠. 어, 그래서 어, 엠이엠에스, 멤스라고 합니다. 멤스 센서. 요게 이제 중요한. 요것 중에 이제 멤스를 이용을 해서 어 이제 그 로봇의 그 청각 음, 대체할 수 있는 어, 그 기술을 어, 가지고 있는 업체가 바로 사이닉 솔루션이에요. 최근에 이제 카티스라는 업체가 역시 이제 그런 어, 이 멤스 기술을 이용해서 어, 좀 강세를 보였던 어, 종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이닉 솔루션 역시도 어, 우리 청각, 어, 청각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어, 반도체 소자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전자기계 시스템, 초소형 전자기계 시스템, 예, micro electro 어, 보시면 되겠는데, 어, 요 마이크로폰이라고 하죠. 마이크로폰, 음, 마이크로폰. 그 소리를 듣는 센서라고 보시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죠? 그래서 최근에 이제 우리 뭐 수소의 뭐 누출이라던가 뭐 이런 것들을 뭐 그 감지하는 센서도 있지 않습니까? 어, 이 사이닉 솔루션이 바로 이제 그런 어, 이제 멤스 마이크로폰 센서 어, 개발하고 있는 업체고, 요것도 역시 어, 로봇의 귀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어, 사이닉 솔루션 지금 주가도 보시게 되면 한번 상한가를 갔다가요, 갔다가 쫙 뺐어요. 그리고 어, 이십일선이 여전히 상승세를 기울을 가지고 있을 때 돌파를 해주면서 어, 나왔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 이제 살짝 옆으로 붙여놓는 음봉인데, 요런 음봉들이 매수 음봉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one pick 종목은 사이닉 솔루션, 네, 현재가 매수고요. 손절 라인은 여기입니다. 팔천팔백 원. 요 가격이 깨지면 손절 라인입니다. 팔천팔백 원. 그렇게 설정해 두시고요. 올라갈 때는 만 이삼천 원 정도 최소 목표가 정도 설정하시면 어, 편안하게 예, 매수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런 부분들, 어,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평안님, 성옥희님, 유지가선님, 부스타님 반갑습니다. 자, 다른 분들 인사 한번 쭉 올려주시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또, 어, 최근에 이제 드렸던 종목들 중에서 어제 이제 여러분들께, 어, 그 솔브레인하고 동진쎄미켐을 좀 말씀드렸는데, 어제 솔브레인이 급등하고 오늘 좀 솔브레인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조정을 이용한 매수가 가능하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드는데, 이 솔브레인 같은 경우는 조정이 하루에 안 끝날 수도 있어요. 어, 요게 보통 여기 이제 이십에서 꺾이는 자리잖아요. 그죠? 제가 여러분들께 눈이 강조드립니다만은 저렇게 꺾이는 자리까지 한 번에 쉬지 않고 올라오게 되면 저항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 저항을 소화할 거냐 말 거냐가 중요한데, 이 솔브레인은 충분히 소화할 만한 내용을 좀 가지고 있지 않느냐라고 생각이 듭니다. 뭐든지 대장을 잡아야 되는데요. 어, 미국과, 아니, 중국하고 일본의, 어, 그런 관계 악화, 그리고 서로 공격을 퍼붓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소재의 국산화, 그리고 소재를 또 수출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겠고, 실제로 솔브레인은, 어, 중국에도 수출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더 물량이 확대될 가능성도 있다. 물론 뭐 국내에서 이미 뭐 수요가 많기 때문에 뭐 중국까지 수출할 물량이 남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결국에는 그런 부분들 사자는 사람이 많게 되면 단가 인하가 되기 때문에 인상이 되겠죠. 단가가 인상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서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어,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솔브레인 뭐 오늘 내일 해서 이십팔만 원 부근까지 밀리면 서서히 모아가는 이런 전략이 에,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신보, 신복선님 반갑고요. 어, 구팔일사님 그리고 반갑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한번 볼게요. 음, 어, 그 다음에 이제 에스이비테크 말씀드렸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지아이이노베이션. 오늘, 오늘 저 바이오는 어떻습니까? 오늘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반등하고, 그리고 이제 오늘, 어, 현대오토에버, 현대오토에버가 급등을 하지 않습니까? 자, 현대오토에버 같은 종목들은 이제 뭐 미국이, 예, 관세를 이제 십오 퍼센트로 인하를 했죠. 어, 그래서 기존에 이제 높게 받았던 부분들에 대해서 소급해서 환급해준다, 뭐 이런 내용인데요. 그런 부분에서 올라가는 거는 이제 하루짜리로 봐야 될 것 같고, 어, 자동차 산업 지금 전반적으로 어려워요. 예. 이게 지금 자동차가, 아, 생각을 해봅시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금 주위를 한번 살짝 보세요. 우리가 이제 자동차를 막, 어, 욕구가 생길 때가 언제였냐. 어, 뭔가 큰 변화가 생길 때 욕구가 생기죠, 자동차는. 근데 제가 어, 지금 판단하기로 어, 한 오 년 전쯤에 만들어진 자동차와 지금 새롭게 나온 자동차들의 차이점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혁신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자율주행은 아직 뭐 먼 미래 얘기인 것 같고요. 뭐 우리나라에도 자율주행 얘기가 나오긴 합니다만은 법 규정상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 현재로서는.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미국 같은 경우에 지금 테슬라의 사이버 트럭 완전 판매량 개털됐습니다. 그쵸? 어, 뭐, 뭐 백만 명이 뭐 주문을 하고 막 그랬습니다만은 실제는 오만 대도 못 팔았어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판매량이 급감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이버 트럭이. 어, 그뿐만 아니라 이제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사이버 트럭 자체가 정, 그러니까 이 픽업 트럭 자체가 전기차로 가기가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미국에 지금 많은 기업들이 전기차를 포기하거나 픽업 트럭은 어, 아예 망한 기업도 많이 있어. 그죠? 그렇기 때문에 자동차는 상당히 좀 어려, 어려운 부분이에요, 솔직히. 음, 다만 이제 로봇 쪽과 관련돼 있는 부분들이 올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현대차는 보스턴 다이내믹스를 갖고 있죠. 예, 그래서 보스턴 다이내믹스하고 어, 연관지어서 할 수 있는 종목들. 그래서 현대 오토에버가 급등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대표적인 종목이죠. 그 다음에 어, 현대위아, 그죠? 현대위아, 현대위아라는 업체도 뭐 로봇도 있고 방산도 있는데 휴머노이드 로봇은 아닙니다. 예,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자동차는 오래 갈 부분은 아닌 것 같고, 그러니까 오늘 이제 대형주 쪽으로 이제 좀 또 잠깐 좀 옮겨갔거든요. 근데 이게 방향이 대형주로 완전 바뀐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어, 이거 속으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어, 지금 전 미국도 그렇고 돈이 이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지금. 예. 지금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도 급락하고 있죠. 비트코인이 왜 급락하겠습니까? 돈이 없어요. 특히 이제 뭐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미, 일본의 금리가 지금 중국하고 장기 금리 같은 경우는 역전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이게 뭐 삼십 년, 사십 년 만에 처음 나타나는 현상이거든요. 어, 중국의 금리가 항상 높았는데 일본이 장기 금리 같은 경우에는 어, 중국을 넘어가는 이런 모습 보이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이제 일본의 금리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어, 해외로 빠져나가 있던 그 일본의 저금리, 제로금리를 이용해서 해외에 빠져나가 있던 자금들이 어, 일본으로 일부 어, 청산될 가능성이 있다. 예, 그런다면 어, 대형주들로 계속 올라가기가 쉽지는 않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대형주들이 가다 보니까 또 바이오 종목이 좀 쉬어가는 모습이죠. 예, 그래서 오늘 지아이노베이션도 조금 쉬어가는 모습이 있습니다만은, 어, 이거는 제가 볼 때 얼마 전에 제가 여러분들께 또 오름테라퓨틱스도 분석해 드렸듯이 약간 이 지아이노베이션도 좀 기다림이 좀 필요할 수도 있겠죠. 왜냐하면 주가가 아직 전고점을 뚫고 올라간 게 아니니까. 그리고 여기서 어, 지금 어, 저항이 있죠. 이십에서 꺾이는 자리, 그죠?
자, 여기 꺾이는 자리를 잘 보세요. 여기 꺾인 자리가 있죠. 그죠? 네, 꺾일 때 어떻게 가느냐를 잘 보라는 겁니다. 꺾여 있는 자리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한 방에 올라가면 바로 두들겨 맞아요. 매도가 되겠죠. 그죠? 두 번째죠. 예. 세 번째죠. 그래서 항상 삼의 법칙 얘기하는 겁니다. 이십에서 이 꺾이는 자리 저항선을 세 번 이상 돌파를 시도하게 되면 돌파를 한다. 돌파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 그때 나온다. 자, 그리고 여기서 보세요. 또 꺾였죠? 깨졌다가 올라옵니다. 어떻게 돼요? 그냥 급락이죠. 그 여기서 만약에 갈 종목이었다라고 하면 여기서 안 빠지고 왔다 갔다 왔다 이렇게 해서 갔어야죠. 지금 모습 어떻습니까? 또 꺾이는 자리죠? 그리고 쌍바닥 치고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두 번째죠. 그럼 내려오겠죠? 세 번째죠. 이런 형태의 모습을 만들어내면서 다시 돌파를 하게 되면 그때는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이 지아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이제 바이오 쪽에서 어 제가 조금 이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종목이죠. 왜냐하면 어 키트루다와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음, 키트루다와의 병용 투여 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그래서 머크사가 어, 키트루다라는 약을 무료로 지상에 지원해 줄 만큼 어, 같이 공동으로 어, 지금 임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유는 뭐가 되겠습니까? 음, 키트루다가 특허가 만료되니까 이 특허를 만료되는데 이거를 연장을 하는 방법이 병용투여예요. 그래서 더 뛰어난 효능을 만들어내게 하면 특허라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병용투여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 만약에 성공하지 못하면 키트루다는 향후 이, 삼 년 뒤에 매출이 급감하는 현상이 발생하게 되겠죠. 예, 그런 부분을 우리가 좀 체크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뭐 실리콘투 같은 경우 지금 상당히 중요한 자리죠. 어, 실리콘투. 뭐 지금 이제 화장품 관련 종목들이 전혀 힘을 못 써요. 어, 지금 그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어, 우리나라 화장품은 최근에 미국 쪽에서는 판매량이 어, 좀 정체되어 있는 부분입니다만은 최근에 유럽 쪽에서 판매량이 급등하고 있다 얘기들이 나오고 있고, 어, 실리콘투는 뭐 중국하고도 관련이 없겠죠. 어, 그리고 지금 주가를 보시게 되면 기관과 외국 기관들, 기관들, 어, 기관들이 지금 많이 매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연기금과 투신 뭐 이런 부분들이 매수를 많이 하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지금 어땠을까요? 음. 지금 요, 기관들이 매집한 단가 여기입니다. 예. 계속 지금 매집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가 기술적 흐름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조정을 받았죠? 왼쪽 어깨, 그죠? 음, 반등 나왔어요. 뭐 전저점 깨지면서 쭉 내려왔죠? 이게 머리가 되겠죠. 그리고 올라갔죠? 예, 다시 내려오죠. 그럼 뭐가 됩니까? 뭐가 될까요? 여러분들? 이게 바로 역헤드앤숄더 패턴의 어, 초기 모델로 만들어지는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 종목은 볼 거 없어요. 만약에, 만약에, 어, 여기서 위로 쳐올려야 되는 구간이에요. 지금 이렇게 만들어냈다라면 이제 이십 돌파하고 지지까지 받았기 때문에 이제 위로 올라가줘야 돼요. 음. 만약에 다시 한번 깨지고 내려온다. 그러면서 사만 이천 원 이탈한다. 그러면 기관이 매수하고 어쨌든 간에 이거는 매도가 되는 거겠죠. 그죠? 단기적으로. 그래서 그것만 잘 지켜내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뭐 나머지 에이프릴 바이오. 그러니까 에이프릴 바이오도 오늘 약간 좀 쉬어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지만 어떻습니까? 뭐 위에서, 어, 그때가 종목에 쉬, 이 정도 쉬는 거는, 어, 뭐 흔들릴 것조차도 없는 거죠. 어, 어, 제가 이제 손절가 전화 드렸으니까. 자, 에이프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 제가 예전부터 뭐 여러분들께 뭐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도 많이 강조드린 종목이에요. 제가 바이오 사대장 얘기했지 않습니까? 알테오젠, 그건 너무 높고, 리가켐 바이오, 에이비엘 바이오, 그 다음이 에이프릴 바이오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에이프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어떤 의미냐, 이 플랫폼이 있어요. 이 사파 플랫폼이라고 있는데, 이 사파 플랫폼이 알부민이라는 게 있습니다. 알부민. 이 알부민이 우리 피에 그 오래 그 약품들이 오래 남아있을 수 있게끔 혈액 안에 오래 남아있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죠. 그게 뭐가 되겠어요? 플랫폼. 우리가 이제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뭡니까? 에스씨 제형. 어, 그러니까 우리가 히알루, 히알루로니다제를 통해서 우리 피부의 장벽을 어, 이렇게 얇게 만들어서 그걸 뚫고 간다는 거죠. 그래서 약품이 주사를 맞아도, 원래는 혈관 안에 투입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어, 주사를 맞아도 그 피 안으로 스며들 수 있게끔, 혈액 안으로 스며들 수 있게끔 만들어낸 게 바로 알테오젠이죠. 그러니까 결국, 결국은 뭡니까? 약물 전달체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뭐 또 급등했던 것들이 뭐겠습니까? 뭐 경구용 항암제, 뭐 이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리가켐 바이오는 뭐, 뭐 에이디씨 링커라고 하잖아요. 이것도 뭡니까? 결국에는 약물 전달체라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주가가 올라가는 종목들 보게 되면 예전처럼 뭐 우리가 신약을 개발해서 일 상, 이 상, 삼 상 가는 종목들이 아니라 이렇게, 어, 약물을 지속시키거나 오래 지속시키거나, 어, 또는, 어, 제형을 바꾸거나 이런 종목들이 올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에이프릴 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어, 이 약물 지속 시간을 혈액 내에서 올려주는 그런 약물 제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현재 이제 뭐 룬드벡이라든가 그다음에 에보뮨 뭐 이런 기업들에 추출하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요. 앞으로 추가적인 또 결과가 계속 대기 중에 있고, 그다음에 또 어, 추가적인 기술 수출 가능성도 다분히 가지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어, 가는 놈이 더 가는 장세고, 어, 그래서 에이프릴바이오도 어, 아직 뭐 높게 있습니다만은, 어, 이런 부분들은 뭐 일단은 어, 손절가 안 깨지면 그냥 가져가는 전략으로 어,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네, 수원토님 반갑습니다. 음. 자, 그렇게 한번 지켜보시고요. 어, 지금 현재 뭐 어제 말씀드렸던 종목 중에서는 뭐, 어, 티엠씨도 있었고, 어, 그죠? 그 티엠씨는 이제 뭐 올라가는 초기에 말씀드린 거니까, 예, 제가 볼 땐 시나리오가 두 가지가 있어요. 그러니까 티엠씨도 반도체 소재죠. 예, 특수가스 부분입니다. 네온이라든가 제온. 자, 이 특수가스를 중국 법인도 지금 만들어 놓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이 부분은 아직까지 막 사람들이 잘 몰라요. 그러니까 중국하고 일본의 이런 반도체 소재 공격이 더 격화된다라고 하면 지금은 솔브레인 위주로 급등을 해왔지만 이런 종목들도 향후에 움직일 수도 있겠죠. 그러면 티엠씨는 어, 삼성과 하이닉스 둘 다 고객사를 두고 있는 기업이고, 최근에 이제 급등했다가 눌림을 줬어요. 그럼 여기서 올라갔다 쌍바닥을 만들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렇게 진행될 가능성도 있겠죠. 어쨌든 뭐 이래저래 티엠씨는 실적이 좋아요. 일단 실적이 어, 상당히 좋아지고 있는 그런 바닥권 소재 업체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지금 어, 티엠씨 같은 경우도 그런 의미로서 뭐 내려오면 조금씩 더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가시는 게 맞지 않느냐라고 말씀드리고, 어, 칠천 원이 깨지지 않는 한도 내에서, 그죠? 한도 내에서 눌리면 사는 거예요. 어디까지? 여기까지. 예. 어, 안 눌러지면 그냥 마는 거고, 예, 그런 식으로 대응해 보시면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신규로 로봇 관련 종목 사이닉 솔루션 말씀을 드렸어요. 어, 오늘 양십이 나타날 가능성도 어, 상당히 좀 높은 어, 그런 모습이 아니냐라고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 사이닉 솔루션 오늘 one pick 종목으로 말씀드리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뭐, 뭐 이런 방송 계속 듣고 싶으신 분들은 어, 지금 여기 그 우리 유튜브 멤버십, 예, 한 달에 오만 구천 원밖에 안 하죠. 예, 하시면 매일매일 이런 방송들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